어두울 암자죠. 그러니까 우리 그 효의 변화에서, 괘상의 변화에서 양이 뭐 세 개 겹친다든지 음이 세 개 겹친다든지 하면 이렇게 우리가 효가 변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이제 그런 거 말고 이렇게 그 일과 월이 있는데 이렇게 특히 일진에 의해서 이렇게 충이 될 경우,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정효, 동효가 있고 정효가 있는데 이렇게 막 양효라고 하면 이렇게 동효가 있고 정효가 있는데 이 정효는 동하지 않은 거죠, 그렇죠? 안 했고 이거는 이제 변했으니까, 동했으니까 동하면 이렇게 이제 음효로 변하는데 이렇게 이제 정효가 이렇게 휴수하다. 그러니까 일과 월이니까 동효라든지 일월의 생을 또는 부조를 못 받았을 때는 일에 의해서 깨졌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깨졌다. 깨졌다라는 거는 무용하다. 내가 쓰려고 하는 것을 못 쓴다. 만약에 재점을 친다라고 하면 재물에 대한 인연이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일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 정효가 월에 비화되거나 월에 생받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그러니까 왕상하게 되는데, 이럴 때 충을 만나면 이럴 때를 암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암동. 그러니까 뭐 암암리에 동한다. 뭔가 그러니까 뚜렷하게 바뀌는 거는 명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암암리에 동한다. 그래서 그것도 이 암동도 실제적인 변효만 안 생기지 그 정괘, 본괘 자체 내에서 생극작용, 합작용, 충작용 이런 작용에 관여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어떤 주사효, 용신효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일, 월, 동효, 명동효, 변효, 암동효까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를 암동이라 한다. 암동에도 희귀가 있어요. 그래서 용신이 휴수무력할 때는, 용신이 힘이 없을 때는 원신이 암동하거나, 원신이 암동할 수도 있고 세가 암동할 수도 있고 용신이 암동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그 주사요, 용신을 도와주는 신, 즉 원신이, 용신이 힘이 없을 때 일의 충을 받아가지고 암동할 때는 길하다, 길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처음에 다 드러난 작용으로는 그 변화작용, 또 생해주는, 도와주는 작용이 없어서 분리할 수 있었는데 일충에 의해서, 그러니까 일충은, 일의 충은 우리가 그 육충한 때 배우고 또 명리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개념을 이해를 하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상대방의 기운이 와가지고 이렇게 자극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가 오를, 오가 자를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충에 관련인데, 그게 그 일에 의해서는 파가 되기도 하고 또 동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원신이 암동에서 용신을 생해주는 경우는 길하다. 만약에 용신이 휴수무력한데 만약 기신이 암동하여 용신을 극하는 것은 반대로 꺼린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예전에 고서에 보면 복이나 화가 오는 것도 잘 깨닫지 못하고 기륭의 힘도 반박이 되지 않으면, 복서정점 같은 데는 이런 식으로 반응이 돼 있어요. 응엄의 속도도 완만하다 이렇게 했지만 그 야학노인 전복전서 같은 데 보면 그렇지 않다. 암동도 명동하고 똑같은 작용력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준점은 월에 용신효가, 주사효가, 충을 받는, 일에 충을 받는 대상효가 왕해야 돼요. 왕하다라는 거는 생받거나 비화되거나. 만약에 목이라고 하는 목표가 있다라고 하면 이 목이, 그쵸? 목이 해자월점이거나 인묘월점일 때, 그쵸? 이런 경우는 유일점이 됐을 때는 충이 돼가지고 암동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비밀리에, 암암리에 일어나서 생극작용에 관여를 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암동에 대해서는 아직도 ING예요. 정확하게. 고서에도 이렇게 이론들이 좀 다양하고, 그러니까 원칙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날시점이라든지 천시점 이런 걸 볼 때는 이런 왕쇠를 안 본다. 무조건 일충을 다 암동으로 보기도 하고, 이렇게 만약에 묘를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면 월이, 이건 분명하게 암동이 되는데 이 묘를 직접 극하는 신일점이나 유일점 같은 경우는 이게 충국이 되니까 이런 경우에는 아예 이렇게 유일점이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암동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일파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축, 진술충미월 같은 경우는 이 묘가 극을 하지 이 토가 극을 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직접 극을 하지 않을 때, 직접 극을 하지 않을 때, 또 아니면 목이 이렇게 설되는 4, 5월점이라고 하면 이 진술충미나 사오도 어때요? 이 묘를 직접 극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추수하기는 하지만 신유월 점같이 이럴 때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폭넓게는 이러한 월에 일이 이 주사효, 용신효를 충했을 때는 이것도 암동으로 본다. 그러니까 약간 원칙에 대한 기준에 대한 부분하고 예외적인 부분, 요걸 제가 같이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임상을 점을 많이 이렇게 쳐보시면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오늘이 을유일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을유일이면 내가 점을 딱 쳤는데 뭔가 여기에 납갑이 비신이 이렇게 유로, 그러니까 묘로 딱 놓여 있다라고 하면 이건 일이 충을 하는 거거든요. 일이 충이 일파가 될 수도 있고 암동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 그런 거는 이제 구분할 때 원칙에 대한 부분하고 또 예외적인 부분을 같이 보시면 좋겠다. 자월의 신유일이었으면, 그렇죠? 자월의 유일점이다라고 보면 여기 이제 일진점, 우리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점을 칠 수 있어요. 이렇게 유년점, 뭐 이렇게 새해 을사년을 점을 명리로도 보지만 점으로도 볼 수 있고, 매월 매월의 다양한 형태, 뭐 이렇게 이달의 어떤 기륭에 대한 거, 이달의 재물에 대한 거, 뭐 이달에 내가 뭘 하는 거에 따라서 어떤 그 미래를 좀 예측되는 거 볼 수 있잖아요. 그런 거 하루하루에 이런 부분도 볼 수가 있죠. 특별한 뭐 특이사항이 있겠는지 이런 걸 볼 때 뇌지 예괘에서 중택 태괘를 얻고 이렇게 자축이 공망이었다. 이렇게 자축이 공망이 들었는데, 자, 일단 일진점을 볼 때는 세효가 중심입니다. 세효에 뭐가 지세를 했는지, 예, 뭐가 지세를 했는지, 그리고 세효의 왕상한 거를 보는 거예요. 세효라고 하는 거는 하루짜리잖아요. 그렇죠? 하루의 운만을 보는 거니까 하루에 어떤 일들을 내가 주로 하게 될 것인가 이런 거 하고, 그리고 그거를 맡아서 하는데 나의 기륭적인 부분, 그러니까 가장 기준점이 되는 거는 내가 좀 왕하면 웬만한 게 와도 어때요? 비바람이 불어도 튼튼한 나무는 잘 영향을 안 받겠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 그래서 그 지세를 뭘 했는지 똑같아요. 큰 거 다른 점 보는 거랑 똑같이 보는데 기본적으로 하루짜리 보는 거니까 자부재관형 중에서 뭐가 지세를 했는지 일과 월의 동요에 지세한 지세효가 나니까 그거는 결국, 그렇죠? 내 걸 자점을 보는 거니까 힘이 있는지 없는지, 예, 이런 걸 보고 나머지 일단은 왕성한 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동요나 변유에 의해서 그 다음 분차적인 변화가 있겠는지 없겠는지 이런 걸 순차적으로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이를테면 이렇게 그 세효의 제효가 지세를 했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제효나 손효가 지세를 하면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즐거운 거예요. 먹고 <laughs> 놀고 마시고 돈 쓰고 돈에 대한 거 뭐 이런 거지, 그렇죠? 그거는 그 사람 처한 입장에 따라서 다양하게 다양하게 드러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제효는 어떻다? 긍정적인 어떤 이렇게 목적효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용효가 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일과 월에 자월의 신유일이니까, 그렇죠? 자월의 신유일이니까 특별하게 이렇게 이걸 직접 극하는 게 없잖아요. 없고, 지난번에 우리가 왕상휴수사를 얘기를 할 때 화토동법하고 수토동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진술충미는 자나 신에 왕하거나 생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직접적인 오행의 생은 아니지만 이렇게 자월이니까 이 미토가 미가 힘이 있다라고 일단 기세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유는 미를 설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1월에서는 극이 없죠, 그렇죠? 극이 없고 또 이렇게 여기 동한 걸 보면 자손효가 2호의 자손효가 동해가지고 목으로 이걸 회두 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또 이렇게 이 제효도 동해가지고 손으로 바뀌어가지고 요거는 미가 자손으로 바뀌거나 지난 시간에 했죠. 자손이 재로 바뀌거나 이거는 긍정적이에요. 즐거운 거예요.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이건 회두생으로 했으니까 이것도 길한상이다. 길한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오효에 있는 관도 어때요? 관도 동해가지고 이렇게 진신으로 그리고 신유일로 뭔가 일과 월이 괘에 들어오면 그게 굉장히 더 강하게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이 점을 쳐가지고 관이 동했을 때는 좀 힘든 일, 응? 걱정스러운 일, 시비, 분란, 응? 의심스러운 일, 뭐 이런 일들 같은 거예요. 나를 부담을 주는 거니까. 이런 거. 근데 이게 이제 형효가 지세해가지고 하면 직접 나를 이렇게 극하게 되는 건데, 그렇죠? 극하게 되는 건데 그런 정도는 아닌 거죠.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내 기운을 설하는 거니까 그냥 주변의 환경이나 여건이 내가 좀 나를 힘들게 하고 염려스럽게 하고 뭔가 이렇게 부담스럽게 만드는 그런 일이 진신을 달고 들어왔기 때문에 또 일에 비화되면서 달고 들어왔기 때문에 강하다, 강하게 반응을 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하는데 요 두 개가 합을 해가지고, 그죠? 합을 해가지고 요 자손효하고 요 관기효하고 어때요? 육합이 됐어요. 동한효가 서로 합이 되면, 요 신도 작용을 못하고 사도 작용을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건 하루짜리 점에서는 그래요. 이거를 길게 보는 점에서는 이 합을 끊어주는, 이게 뭐 인이라든지 여기 해라든지 충해주는 이런 운들이 오면 바뀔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풀려가지고 이 각각의 글자들이 작용을 하는 거다 이렇게 보는데 그냥 하루짜리에서는 묶여가지고 합을 못한다. 그러니까 생도 못하고 설도 못하고 하는 이런 형국인 거죠. 형국인데 요는 이게 이제 유일점이기 때문에 어때요? 요 삼효를 어때요? 삼효를 묘유충을 해가지고 암동을 한다는 거지. 이게 묘가 어땠어요? 묘는 자해, 수생목을 받기 때문에 왕하다, 힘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 묘가 충하면 형이니까 이 형은 어때요? 형은 동한 목극토를 하겠죠, 그렇죠? 목극토를 하니까 내가 갖고 있는 돈을 빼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돈 쓰게 만드는 거야. <laughs> 돈 쓰게. 근데 결국은 이렇게 회두생 받고 이렇게 세효를 극을 하더라도 이게 재가 붙고 손이 붙었으니까 이거는 그냥 즐겁고 기분 좋은 일을 하는데 돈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다 해석을 하는 거야, 이게. 그래서 근데 이게 암동을 했다라는 거예요. 동한 거는 명동한 건 뭐예요? 명동은 이렇게 두 개만 명동을 한 거란 말이죠. 그렇죠? 두 개만 가지고 일반적으로 해석을 하는데 이렇게 이 묘도 동했다라고 보는 거지. 동했다라고. 그렇죠? 그래서 그럼 이 묘가 언제 작용하냐? 언제 그런 돈을 쓰게 만드냐? 뭐 이런 것도 보는 거지. 이런 것도. 묘가 이렇게 동하면 암동했잖아요. 그렇죠? 동하면 합을 만났을 때, 그럼 술시에, 아, 술시에 돈 들어간다. 술시에 돈 쓴다. 술시에 돈 쓰겠습니다. 이런 거야. 어? 어? 딱 저녁 시간이잖아. <laughs> 저녁 시간. 그렇죠? 그러니까 7시 반에서 9시 반 사이 딱. 이런 게 이제 육효의 매력이에요. 이렇게 보는 게. 그래서 뭐 이제 전체적으로 보는 거예요. 아, 돈을 쓰긴 쓰는데 술시에 7시 반에서 9시 반까지 쓰겠는데 그래도 기분 좋게 쓰겠네요. 이렇게 풀어주는 거지. 이렇게. 그렇죠? 원래는 내가 돈 쓸 생각이 아니었어. 동하질 않았으니까. 그렇죠? 이게 이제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이렇게 보는 게 암동에 대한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고, 그러니까 돈을 쓰게 하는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진신으로 한다라는 건 항상 이렇게 신에서 유로 가는 이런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인에서 묘로 가는, 이렇게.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간다라는 얘기예요. 앞으로 나아가니까 힘이 세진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면 자체로도 동한 것도 뭔가 이렇게 탈재를 하고 돈을 쓰게 만드는 건데, 이게 앞으로 전진하는 기세로 힘을 받고 가는 거니까 더 그러한 상황이 어때요? 더 강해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형효가 없어요. 거기는. <laughs> 그냥 보세요. <laughs> 예, 예. 형효가 강해지니까 그러면 재를 겁탈하는 게 더 강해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수익성이 나빠지고 장사나 사업하는 사람들은 힘들겠다. 그렇죠? 그래서 더더구나 이러한 진신을 띠고 있는데, 진신으로 변했는데 신월이나 유일점, 신유월이나 신유월일점이다라고 하면 내가 무슨 뭐 어떤 자본을 투자를 해가지고 뭔가를 사업을 한다, 장사를 한다 이러면 그냥 중간에 그만이 안 둬지는 거예요. 그 본전까지, 자본금까지, 예, 낸 내가 보증금까지 다 날려 먹은 다음에 중단되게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경기 악화로 궁핍해진다. 부부점을 치거나 부부 해로점을 치거나 아니면 이렇게 궁합점을 치거나 결혼점을 칠 때 이렇게 나오면, 그죠? 선제 구성. 어쨌든 뜸은 안 좋아요. 상처, 가산탕진 이런 게 있을 수 있다. 그럼 언제 좋은 거냐? 이렇게 자손에 관한 점이라든지, 예, 자손이, 왜냐하면 형효는 자손을 생하는 거니까, 그죠? 자손의 어떤 장래의 길흉이라든지 건강이라든지 이런 걸 볼 때, 아니면 그 형제 간에 형제의 어떤 도움, 희기, 기륭, 이런 거, 유무, 다소 이런 걸 볼 때는 형효가 이렇게 뜨면은 좋습니다. 형이 퇴신으로 하면, 퇴신이라는 거는 아까 반대인 거죠. 이렇게 신이 유가 이렇게 신으로 바뀐다든지, 묘가 이렇게 인으로 이렇게 변한다든지 이런 물러난다라는 거죠. 그러면 형제운은 쇠락한다. 또 동업자들기도, 그러니까 동업운 같은 경우는 괜찮죠. 동업을 하는 경우는 동업자를 이렇게 동료로도 보는 거니까. 근데 동업은 좀 이렇게 어떤 하얀길을 접어들 수 있고, 또 이렇게 경제는 회복 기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형효 자체가 점점점 쇠락을 하는 그런 형태가 되니까. 그리고 형이 변해서 손이 되면 임신이나 출산 이런 경우는 일단은 가능하다. 일이성사는 그러니까 괜찮은 거는 이렇게 손변형이 되면 형이 이렇게 손으로 손을 생하려고 해도 생하려고 하는 거니까. 근데 어쨌든 열심히 주변의 도움, 동료의 도움, 뭐 이렇게 협력자의 도움 이런 걸로 인해서 손이 강해지면 결국은 어떻겠어요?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 강해진 손으로 재를 생하려고 하겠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 뭔가 돈으로 재물적인 걸로 유형화되지는 않았지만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조금만 더 이렇게. 왜냐하면 그거는 운이라고 하는 거는 전반적인 어떤 흐름선상에서 있는 거니까. 그래서 득실이 반반이 된다. 또는 그 어떤 뭐 경제적인 부분으로는 뭐 친구를 통한, 이건 이제 사안에 따라 달라지겠죠. 시장을 개척한다든지, 그러니까 일단은 형은 그러니까 움직이고 힘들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형이 만약에 왕하다. 그러면 뭐 이렇게 내가 아무런 일도 없는데 형이 왕하다라고 하는 거는 명리로 보면 그 비견겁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견 그냥 내가 지세하고 1월이 동요가 이렇게 부효가 되고 뭐 이래가지고 왕하게 됐어. 그러면 여러 가지 있는 거죠. 부효가 생하는 게 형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형효가 동하는 경우, 지세하는 경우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그렇죠? 뭘로 변했냐도 다르겠고. 근데 그냥 형효만 있고 부효가 생이 있다 그러면 그 부효의 생을 받아가 내가 강해지는 거니까, 응? 열심히 공부한다도 돼요.
근데 강해지는 건 어때요? 이게 힘이 있고 이렇게 비겁이 왕해지면 고립이란 말이에요. 고립. 고립이라는 거는 공부할 때 막 놀면서 유흥하면서 공부가 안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다 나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뭘 하고 있느냐에 따라 다른 거죠. 아니 내가 도서관 가서 고시 공부하고 무슨 시험 공부하고 이럴 때 막 떠들면서 놀면서 마시면서 여행 다니면서 그러고 할 수 있겠냐고요. 어? 어디 절간에서 <laughs> 옛날 말 같으면 어디 도서관에서 독서실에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뭔가 이렇게 그 형효가 왕해지는 이런 형상이 되는 거예요. 형변제하면 형이 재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형이 예를 들어서 유다, 오늘이 유다라고 하면 형변제하면 이렇게 그 인으로 바뀌었다든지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렇죠? 형변제하면 긍부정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무슨 점이냐에 따라서 이렇게 있는데 일반적으로 재물점이나 처나 배우자의 안위, 안태, 건강, 출산 이런 점에는 안 좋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반대로 되면 재변형이 되면 이걸 회두극이 되는 거거든. 회두극, 극이 되니까 그런 경우는 더 안 좋은데 이런 경우는 이렇게 일반적으로는 뭔가 이렇게 먼저 얻고, 그러니까 먼저 잃고 뒤에 얻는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재물을 얻었어도 뭐 이렇게 산재할 수 있다든지 이런 성향들이 있는데 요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그 정효가 그러니까 변효는 정효를 본효를 생하거나 극하거나 충하거나 합하거나 다 할 수 있지만 정효는 변효를 관여할 수 없다. 그렇죠? 약간의 상으로 보는 거지 실제로 생극으로는 관여를 안 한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이 육효의 이론 중에 그 용신효가, 그러니까 기신효가 용신효로 바뀌면 길작용을 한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이게 내가 재점이라고 하면 이게 형효가 지세했는데 만약에 재효로 바뀌었다라고 하면 이렇게 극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안 되기 때문에 약간 명리의 어떤 또 자연의 법칙의 극직반의 원리 같은 거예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내가 문서점을 치는데 재효가 지세를 하고 이렇게 문서로 바뀌었다. 문서로. 이럴 경우도 재극인 관계니까 서로 간에 문서하고 재하고는 서로 상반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도 이렇게 예외적으로 보는 경우가 있다.
긍정적으로는 동업이나 대부나 아니면 뜻밖의 어떤 예기치 않은 재물의 어떤 획득, 이런 걸로도 봅니다. 이런 걸로도. 그래서 친구에 의한 발전이라든지 이런 걸 보고, 형병관하면 이거야말로 회두국이에요. 형병관하면. 왜냐하면 관은 형을 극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형제점을 칠 때는 불리하고 간의 불안, 관재, 질병, 또 내지는 사업적으로는 정부 관련 일이 생기거나 관을 맡을 일이거나 어떤 형을, 그러니까 항상 이제 요거는 같은 효에서 변하는 건데, 관이든 형이든 일반점에서는 각각 뜨면 안 좋아요. 관은 관귀이기 때문에 어려움을 주관을 하고, 형은 탈재지신이기 때문에.